0808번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종목은 로보스타이고요. 매수가가 28,800원에 비중 10%. 홍프로님 수고하십니다. 향후 주가 전망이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을 달아주셨습니다. 자, 로보스타, 로봇주죠. 일단 계속해서 순환매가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한참 또 급등이 나오면서 36,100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나서 이제 다시 좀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청자님 살짝 수익 중이시네요. 추가 상승 여부가 좀 어디까지 있게 될지 확인해 볼까요, 전문가님?
사실 가장 로봇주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실적이 나오는 애는 딱 세 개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SPG, 거기다가 이제 뭐 저희가 보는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지 않는 종목 삼익 THK라고 이제 LN가이드.
네. 아, 네.
근데 그쪽은 자동화기기 쪽. 그다음에 이제 뭐 로봇은 아니지만 저번에 소개드리고 요번에 올라갔다가 일단 빠졌습니다. 현대 무벡스라고 물류 자동화 대신에 그쪽도 고퍼입니다, 사실은.
네.
근데 이제 그쪽은 대주주가 현대 엘리베이터. 근데 로보스타는 진짜 볼 거 없는데 LG전자가 대주주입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최근에 AI, GPT 거기에 로보스타도 사실 기술력은 있지만 아직 매출이 본격화되진 않았습니다.
아.
대신에 LG전자가 인수하면서 LG전자 1대 주주로 올라오면서 LG전자의 후광 효과를 보는 거고 향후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대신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잠깐 실적을 보여드리면 볼 게 없습니다. 실적이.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나쁘다는 게 아니라 시가총액 대비로 보면 지금 어찌됐든 간에 1,000억대 초반인데 지금 시가총액이 전일자로 2,900억대니까 사실 싸지 않습니다. 단 향후의 성장성이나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미국에서 그 네 발로 걷는 그런 로봇이 나오고 향후에 이제 뭐 로봇이 움직이면 AI로 이제 컨트롤한다고 그래서 AI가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챗 GPT라는 새로운 뭐 사업성이 생기면서 테마가 붙은 건데 현재 구간상 사실 주가 평가로는 계산이 안 되지만 위치로 보게 되면은 33,000원대 지금 36,000원을 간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월봉상 36,000원 구간이 예전 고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지금 돌파가 나와야 되는데 돌파가 나온 자리는 기존에 떨어졌던 36,000원 초반권이 2018년에 음봉이 겹치는 자리까지 올렸던 거라서 그 자리인 것 같고요. 현재 위치로는 만약에 31,500원이 돌파하면 33,000원, 그리고 최종 목표가는 어차피 다시 전고점인데 테마가 계속 회전이 되고 빠르다 보니까 뭐 아직 차트가 꺾이진 않았지만 종가로 32,000원대 올라와야 위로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회사 전망이나 그런 부분은 지금 제가 논하기에는 테마로 워낙 크게 움직이는 종목들, 그러니까 뭐 에브리봇이나 저희가 아는 로봇주가 되게 많은데 사실상 실적이 성장하면서 올라가는 종목은 몇 종목이 안 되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하시란 말씀드리고요. 종가로 27,500원이 이탈하게 되면 하단에 25,000원대까지 하락은 할 수 있습니다. 단 위로 올라갔을 때는 좀 비중 조절하시면서 상위를 노리시고요.
하단으로 이탈되면 좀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로보스타에 대한 전략 제시해드렸고요.